그러니까 첫 번째는 끌어치기 하듯이 슬라이딩 해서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뭐 이렇게 마우스를 돌려가면서 한쪽 방향으로 돌 거면은 만약에 왼쪽으로 돌려면은 왼쪽으로만 돌리면 돼요. 마우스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 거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는 Z 눕는 거, 슬라이딩, 슬라이딩 Z 이렇게 쭉 미끄러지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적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빠른 좌우 스텝. 이게 중간에 쏘는 거를 섞을 수가 있어요. 한번 슬라이딩하고 쏘고 두 번째 슬라이딩. 그러면서 권총으로 바꾸면서 마무리를 하면 되거든요.
We have taken objective Freddy.
쏘고 권총 마무리, 쏘고 권총 마무리. 마무리가 됐죠. <laughs> 머리 긁적이는 거죠, 완벽해. 그러니까 슬라이딩 쏘고 슬라이딩 마무리. 이게 이렇게 한 번 슬라이딩, 한 번 슬라이딩, 그러니까 한 번 슬라이딩하고 쏘고 한 번 슬라이딩하고 권총.
We have taken objective Duff.
그러니까 한 번 슬라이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일부러 하려니까 좀 자연스럽게 안 나오는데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한 번 슬라이딩 순줌 바꾸고 다다다닥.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아니면은 이렇게 가까이 왔을 때 다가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한 발 쏘고 한 발 쏘고 이거 근접, 근접 무기. 그럼 바로 죽거든요.
We have lost objective Freddy.
그러니까 한 발 쏘고 슬라이딩 타다다다닥. 아, 옆 슬라이딩이 첫 번째 제가 말씀해드린 그걸로 하는 거예요. 마우스를 돌리면서 샥 밀듯이 가면 돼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려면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려면은 살짝 옆 왼쪽으로 하면서 슬라이딩 하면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려면은 오른쪽으로 들었다가 슬라이딩 하면서 왼쪽으로 마우스를 미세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빠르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 왼쪽. 자, 시겔 수강생 한번 해보세요. 연속 슬라이딩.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아, 바로 해야 됩니다. 바로. 자, 제가 본, 먼저 보여드릴게요. 연속 슬라이딩. 자, 보세요. 자, 이거를 해보세요. 아, 좌우로만, 좌우로만. 저를 정면으로 보시고 좌우로만.
안 되는데요.
안 돼요? <laughs>
네.
다시. 자, 보세요. 한 번, 두 번.
We have lost objective Duff.
한 번, 아이.
에임은 정면에 둬야 돼요. 한 번, 두 번.
아, 제 손이 안 됩니다.
안 됩니까? 한 번, 두 번. 그러니까 이게 느린 화면으로, 어? 이분 좀 되는데? 엑스엠? 평지에서 해보세요. 평지. 엑스엠 수강생 일로. 평지에서. 예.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좌우, 좌우 슬라이딩 실시. 좌우 슬라이딩 실시. 오, 좋아, 좋아. 박수, 박수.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사이에 이제 순줌하고 권총샷을 이제 섞어줘야지 이제 완벽한 그게 되는 겁니다. 어, 엑스엠님 졸업. 오케이, 졸업. 자, 다음 요거 뭐야, 케이오, 케이오님 좌우 슬라이딩.
We have taken objective Freddy.
좌우 슬라이딩 실시. 딴청 피우지 말고. 어? 잘 안 되는데. 아, 잘 안 돼요.
어, 뭐야, 뭐야.
<laughs> 아, 둠. 저기 학생 실시. 둠. 둠 학생. 좌우 슬라이딩. 가장 우수한 학생 같은데 빨리 시범을 보여주시기나. 둠 학생, 나를 보고 좌우, 좌우 슬라이딩 실시. 우등생 같은데. 아예 느려, 느려, 느려. 안돼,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좌우, 좌우 슬라이딩 실시. <laughs> 아, 갑시다. 아, 어쨌든 자습해오세요, 여러분. 자습하세요, 자습. 에?
갑시다. 실전, 실전으로 갑시다. 실전. 아, 좋아, 좋아. 야, 뒤에, 뒤에 실전을 보여주세요. 에이, 연습만 잘하면 뭐해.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선생님처럼 피해야죠. 응? 연습만 잘하면 뭐합니까, 학생. 연습을 더 해야 돼.
저는 무기를 포기할 겁니다.
실전에서 바로 죽어. <laughs>
Hedefi müdafaa ediyoruz. Hedefi ele geçirin.
아! 이러면 죽어.